The next stop will be Stansted Airport.
제가 제일 좋아하는 아보카도.
너의 눈동자에 취했어. 할 게 얼마나 많은데 왜 잔다고 하는 거야.
빙고 어디 갔어?
<laughs> 나 어떡해. 누구랑 놀아 그러면.
아, 지금 새벽 세 시야.
사랑이 온 거야.
뭐하고 놀까요?
생각하지 말란 말이야.
뭐하고 놀까? 호스트가 맞이한 방에 야채 내 얼굴 하나 없고 전면은 강동원으로 도배했는데 심지어 호스트는 죽어가고. 김치 치즈볶음밥 해 먹을까?
근데 햄 같은 게 있어야 될 텐데.
너 뭐 먹고 싶어?
없어. 응, 솔직히 지금 입맛이 없는데.
먹어야 돼. 너 점심도 안 먹었다. 야, 나 설마 너 간병하러 여기까지 온 건 아니겠지? <laughs> 용가리 있네, 용가리.
간병 일 단계. 집주인은 아파 죽어가지만 갑자기 밥 먹다 일어나가지고 저 손톱 왜 가는 거야?
거슬리네.
네. 신장현 병수발 이 일차. 아니 이거 왜 챙겨고?
내가 진짜 이, 너를 약간 개 때리고 싶었던 순간이 진짜 어제 밤에만 한 네 번 있었어. 자, 현 카서.
아. <laughs> 너무 귀여운 우리 현이. 나자빠진 망아지 마냥 이래놓고 나한테 자기 친구 하나 소개시켜주고 나가서 만나보라고. <laughs> 자기 쓰러져서 자겠다고.
아, 최선이야 지금.
자기야, 현동이 이제 갈게. 음, 그럴 것 같아.
날이 좀 안 좋, 안 좋을 수도 있어서 오늘 나왔어야 해.
맞아.
잘 나왔어.
예. 와, 진짜 예술인데? 왜 건네지 말라는 거야? 응.
예쁘다. 너무 예쁘다. 지금은 이제 옷 갈아입고 레스토랑으로 가기 위해서 이렇게 걸어가고 있습니다. 신지를 깨워서 가려고요. 몸이 좀 나아졌다고 하니 날씨가 너무 좋아. 안 나오기엔 너무 아까운 날씨야. 제 친구가 얼마나 예쁘냐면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미모인데요. 가자구. 드디어 아픈 신지를 데리고 바깥 세상으로.
Tattoos. Okay. No. No, sorry.
그러면은 나 이거 아까.
The Frankfurt style. Yeah.
나 이 소스 좋아해.
이거 좋아해?
Spinach. 너 싫어하지?
이거 spinach 아닐걸?
뭔데?
약간 FRANKFURT 이거 좀 맛없어.
Tattoos. Okay. No.
Hello, um, is this the police? Yeah, I would like to file a noise complaint. Um, uh, what would be the number for it?
결국 신디가 안 나와서 저 혼자 걸어가고 있습니다. 어, 너무 예쁜데? Elderflower? 나도 elderflower. 먹으면 돼.
하이라이트야?
왜? 아니야, 아니야. 대화 다 나오니까 말 조심해. 야채 먹는 거 아니야?
나에, 나에 대해 아는 게 뭐야, 이 정도면.
존나 없는 거지. 얼마나 술만 처마시고 아무 영양가 없는 얘기만 해댔으면은 <laughs> 칠 년 동안.
아, 근데 우리가
음. 당당한 발걸음에 신디.
이거 아는 사람인가?
정신 못 차리네, 신디. 어디가 안 돼?
그 시내 쪽으로.
시내 이쪽 맞아. <laughs> 얼탱이가 없구만.
내 얼굴이 안 보여?
지금 어디 가는 길인가요?
그 후의 명물 비오십이 샷을 먹으러 간 중입니다.
칠십이 도짜리.
여기 왔으면 꼭 먹어야 돼.
먹고 뒤지자 이거지. <laughs> 죽다 살아난 기념. 후쿠 마지막 날.
오늘이라도 살아난 게 어디야?
얼굴이 달라졌어, 어제랑. <laughs> 아니, 내가 알던 신지야.
방금 아까 저녁 좀 많이 먹었더니 나 얼굴 금세 동그래졌어. 역시 금 <laughs> 스폰지 같은 사람이래.
사람들은 라이터 있냐고요? 어, 됐다. 나 이거 어떻게 붙여?
야, 일 분 뒤에 여기가 차 들어가. 너는 끼 뿌리는 여우 같은 친구 주위에 없잖아. 우리 주위에는 없어. 너는 끼 부리는 여우 같은 친구를 친하게 지낼 수 있어? 어쩔 수 없어. 아까 우리 저녁 먹으면서 얘기했던 거.
아, 씨발, 왜 안 돼? 짜증나게.
엠지가 되고 싶은 정연이.
저거 있었어요? 저게 있었어요? 저건 아니었던.
나는 알코올 프리도 취해.
인스타 올라가는 거야.
취해.
개 취해가지고
아니, 나 안 취했다니까. 근데 얘 갑자기
여기 장미를 이렇게
야, 툭 쳤는데 존나 이게 존나 뒤지게 이게 말이 되냐고요?
이게 레고로 만든 장미인데 욕 한번 시원하게 박아.
아니, 씨발, 이거 나는 내가 조립 못했어, 이거. 너무 어려워가지고 애초에.
야, 누가 또 이간질을 해?
이간질을 하는 것 같은데? 어. 야, 누가 자꾸 이상하게 막.
이간질을 해?
누구야? 나와.
온놈이야.